네, 안녕하세요. 펀민턴 김기석입니다. 네, 이번에는 FR5, 펀민턴 FR-5 모델 스트링 끼우는 법 한번 끼워보겠습니다. 네, 먼저 중앙서부터 시작을 하고요. 이 모델도 뭐 FR7, 가리온, 블랙 리미티드처럼 80폴 grommet이고요. 네, 끼우는 패턴은 동일합니다. 중앙 위에서부터 주시고요. 네, 5개, 6개, 네, 7개까지는 차례차례 해주시면 되고요. 여덟 번째는 한 칸 떼시고 넣으시고요. 네, 위에도 한 칸 떼고, 아홉 번째도 한 칸 떼고 넣으시고요. 아래는 이렇게 좀 넓은 grommet이 돼 있어요. 네, 넣으시고 9개. 그 다음에 열 번째는 제일 끝에 있는 세 칸 떼고 하나 넓은데, 위에 넓은데, 예, 반대로 돌아와서 넓은데, 아래 세 칸 중에 중간에다가 넣으시면 됩니다. 네, 이렇게 하시고 반대쪽도 동일합니다. 네, 7개까지 넣어주시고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네, 7개까지는 차례차례 넣어주시면 되고요. 네, 여덟 번째는 한 칸 떼고, 네, 한 칸 떼고 넣으시고, 위에도 한 칸 떼고 넣고, 예, 위에서도 한 칸 떼고 넣고, 넓은데, 네. 그 다음에 멀리 갔다가요, 멀리, 네, 넓은 데에다가, 예, 세 칸 떼고서 넓은데, 위에도 넓은데, 안으로 와서 넓은데, 아래는 세 칸 중에 중간 칸. 네, 그 다음에 아래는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번째. 예, 여덟 번째가 딱 비어 있을 거예요. 네, 여기 보면 여덟 번째가 비어 있으니까요. 거기다 넣어주시면 됩니다.
네, 이렇게 해서 요거 80홀 패턴은 네, 아마 22개, 22개 들어갈 거예요. 네, 마지막에 요거 다 하고서 네, 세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둘, 셋. 네, 첫 번째는 이제 비어있는 구멍이고요. 두 번째는 이제 좀 넓은 이 구멍에 가로 세로가 같이 들어가는 거 되고요. 네, 세 번째, 네 번째도 네, 혼자만 들어가는 네, 비어있는 구멍에다 넣어주시면 되고요. 다섯 번째만 또 세로가 들어가 있는, 네, 세로가 들어가 있는 그 구멍에다 넣으시면 되세요. 네, 그 다음서부터는 그냥 네, 빈 데다가 한 칸 한 칸 네, 차례차례 그냥 계속 넣어주시면 됩니다. 네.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네, 위아래가 지그재그 될 수 있도록 네, 교차하도록 매주시면 되고요. 네, 요거 스트링 끼우는 거 혹시 궁금하신 뭐 모델이나 그런 거 있으시면은 이야기 주세요. 그러면 그 모델들도 한번 찾아서 제가 네, 이렇게 끼우는 네, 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스트링 끼울 때는 이렇게 라켓의 위를 통과하면 좀 더 쉽게 끼울 수가 있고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 개. 네. 10개, 11개, 12개, 13개, 14개, 15개, 16개, 17개, 18개, 19개, 20개, 21, 네, 22개 패턴인데, 네, 마지막 23번째까지 올렸다가 내려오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원래 22개, 22개 패턴인데, 세로 22, 가로 22 패턴인데, 혹시나 여기가 좀 빈 공간이 남으면 나중에 삑사리 맞으면 끊어질 수가 있으니까요. 네, 여기 위에 한 칸 더 넣어서 작업해 드릴 수 있도록 했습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FR-5 스트링 작업 이제 시작해 보겠습니다.